안녕하세요, 임더룩입니다. 으짜. 여러분들, 저한테 택배가 몇 개 왔는데요. 일본에서 온 택배거든요. 자, 미리 언박싱을 했거든요. 먼저 여기 디젤, 먼저 이렇게 디젤이 한 개 왔는데 안 까볼 수가 없겠죠? 디젤 더스트 백에 여기 있습니다. 요즘 디젤이 진짜 핫하잖아요. 바로 디젤 레더 버클 벨트가 온 건 아니고 <laughs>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연말 선물로 뭐 할까 고민을 하다가 디젤 벨트가 좀 괜찮을 것 같아서 좀 까리합니다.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이게 지금 85 사이즈인데 크림가를 보면 15만 2천원 정도에 즉시 구매가 가능한데 저는 이거 진짜 싸게 샀거든요. 다시 밀봉하겠습니다. 일단 크림가보다는 무조건 싸게 샀고, 그리고 오늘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바로 이 백팩입니다. 그냥 백팩 같죠 여러분들? 하지만 자, 보이시나요? 바로 꼼데가르송 옴므 플러스의 백팩이거든요. 이것도 정가가 22,000엔인데 크림 보면 지금 매물도 하나밖에 없고 29만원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제가 오늘 이 제품들 어떻게 싸게 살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꼼데가르송 백팩 같이 보시면 겉면만 봤을 때는 뭐 그렇게 특별할 것 없는 그런 코튼 백팩이고, 특별할 점이라고 하면 여기 꼼데가르송 라벨이 붙어있는 거. 근데 이 제품이 겉모습이랑은 다르게 속을 보면 진짜 퀄리티 있거든요. 안쪽에 이렇게 지퍼로 열고 닫을 수 있는 메쉬 소재로 된 수납 공간이 한 번 더 덧대어져 있어서 이쪽 등받이 부분이 일반 코튼 백팩에 비해서 훨씬 더 탄탄하고, 가방 목 쪽이랑 이렇게 연결 부분도 가죽으로 덧대어져 있어서 꽤나 탄탄한 제품인 것 같아요. 약간 꼼데가르송 백팩을 꼼데가르송 티 안 내게 착용할 수 있는 굉장히 좀 컴팩트한 디자인의 제품이거든요. 그냥 이런 식으로 가볍게 매치하기 좋을 것 같고, 사이즈 같은 경우도 적당해서 그냥 평소에 매기 좋은 그런 백팩이거든요. 정말 감사하게도 이 제품을 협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요즘 하입되고 있는 브랜드의 제품들을 좀 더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편집샵 한 군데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오늘 소개드릴 편집샵은 일본 오사카에 위치한 아오라는 편집샵입니다. 저도 인스타에서 알게 된 곳인데 사장님이 인스타에서 이벤트도 진짜 많이 하고 일단 select해 오시는 브랜드들이 진짜 전부 다 감성 있거든요. 일본에서 편집샵 하셔서 그런지 니들스, 휴먼메이드, 언더커버 같은 일본에서 잘 나가는 브랜드들부터 디젤, 슈프림, 아크테릭스처럼 요즘 굉장히 하입되고 있는 트렌디한 브랜드들까지 진짜 괜찮은 제품들만 판매를 하고 계시거든요. 일단 사이트는 아직 준비 중이라서 구색만 갖춰져 있는데 032C, 아크테릭스, 빔즈, 미우미우까지 다양한 브랜드들을 취급하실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인스타랑 중고거래 플랫폼인 후르츠 패밀리에서 기본적으로 판매를 하고 계세요. 소재지는 일본이시지만 한국에서도 접근하기 쉽게 이렇게 다양한 플랫폼으로 적극적으로 운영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후르츠 패밀리에서 몇 가지 간단하게 살펴보려고 해요. 들어오시면 요즘 진짜 없어서 못 구한다는 크롬하츠 안경도 이렇게 상단에 보이고요. 슈프림 에어포스 270 사이즈도 지금 판매 중이세요. 크림에서 270 사이즈 최근 거래가가 24만 2천원인데 아오에서는 거의 20만원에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시네요. 그리고 다음은 디젤 반지갑. 이거 진짜 이쁘던데 크림에서도 완전 똑같은 제품인지는 모르겠는데 디젤 반지갑이 23만 9천원에 최근 거래됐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도 편집샵 이용하시면 훨씬 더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 가능하시고요. 바로 옆에 있는 니들스 트랙팬츠 네이비 색상, 이 제품은 스몰 사이즈인데 편집샵에서는 17만 9천원에 판매하고 계십니다. 근데 또 크림을 보시면 스몰 사이즈 최근 거래가가 28만원. 와, 이 바지 저랑 사이즈는 안 맞는데 진짜 꿀매네요. 저희 아오 사장님이 직접 말씀하시기 제품들을 직접 select해 오셔서 스튜디오에서 직접 촬영을 하시기 때문에 사진만으로도 제품 디테일을 자세하게 볼 수 있고, 제가 앞에 먼저 소개해드린 제품들 보셨다시피 아오가 진짜 꿀매가 많거든요. 제품들을 시중 매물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진심으로 이 영상 보신 구독자분들은 아오 편집샵 꼭 구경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거 촬영하려고 후르츠패밀리 넘기면서 몇 개 찜 해놨거든요. 중간에 귀엽고 다양한 오브제나 키링들도 몇 개 보이고요. 슈프림 노스페이스 퍼 백팩도 있는데 이 제품도 크림이랑 비교하면 거의 8만원 정도 더 저렴하게 아오에서 살 수 있고요. 나이키 자크뮈스 에어 휴마라 245 사이즈, 이 제품은 두 번 신은 중고 제품이긴 한데 이거 최근 크림 체결가가 60만 8천원이거든요. 근데 37만 4천원에 중고인 거 감안해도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 중이세요. 제가 말씀드린 건 극히 일부고 밑에도 제품들 진짜 많거든요. 저도 영상 편집 끝내고 좀 더 여유롭게 시간 내서 다 훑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인스타에서는 사장님들이 추천하는 제품들이랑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이벤트를 진짜 자주 하시는데 릴스랑 스토리도 많이 여시니까 여러분들 인스타 들어가 보셔서 한번 구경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진짜 만약에 조만간 일본 오사카 가시는 분들은 아직 여행 계획 없는 불쌍한 저를 대신해서 꼭 아오 편집샵 직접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사장님께서 진짜 옷에 진심이라서 좋은 제품들을 진짜 싼 가격에 득템할 수 있는 완전 저만 알고 싶었던 편집샵, 오사카에서 전개되고 있는 아오 편집샵 소개였고요. 더보기란에 인스타랑 후르츠패밀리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꼭 구경 가보시고 만약에 노리시던 제품 있으시면 고민하지 말고 go 하시는 게 진짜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랑 오사카에 있는 편집샵 손잡고 같이 가실 분?